십삼 나누기 칠의 몫을 구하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십삼을 소수로 나타내고 끝자리에 영을 내려 나눗셈을 하시오. 자, 우선 십삼을 칠로 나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랬더니 십삼에서 칠을 한 번 뺄 수 있어요. 그럼 칠을 한 번 뺀다. 칠만큼 빼니까 육이 되는 거죠. 그런데 자, 우리는 십삼을 소수로 나타내서 계산을 하려고 해요. 그럼 십삼 뒤에 소수점 찍었죠? 몫의 소수점 찍고 영을 붙여 내려줘요. 그 다음에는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이 계산하는 거예요. 육십을 칠로 나누면 팔, 칠, 팔에 오십육 빼면 사, 또 영을 붙여 내려줍니다. 사십을 칠로 나누면 오, 칠과 오의 곱이 삼십오 빼니까 오, 또 영을 붙여 내려주는 거죠. 그러면 오십에서 칠을 몇 번 뺄 수 있죠? 일곱 번 뺄 수 있죠. 칠, 칠에 사십구만큼 빼니까 일, 또 영을 붙여 내려줍니다. 십을 칠로 나누면 일, 칠, 일은 칠, 빼니까 삼, 영을 붙여 내려줍니다. 삼십을 칠로 나누면 사, 칠, 사, 이십팔 빼면 이, 영을 붙여 내려줍니다. 이십 나누기 칠, 그럼 이십에서 칠을 두 번 뺄 수 있죠. 칠이 십사만큼 빼니까 육, 이와 같이 표현이 되는 거네요. 와, 이렇게 표현해 보니까 그 몫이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겠습니다. 일 점 팔 오 칠 일 사 이 쭉쭉쭉 표현이 될 거란 말이죠. 그리고 난 다음 십삼 나누기 칠의 몫을 반올림해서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하자고요. 그 몫이 일 점 팔 오 칠 일 사 이 점점점. 자, 나눠 떨어지지 않아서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 반올림에서 일의 자리까지. 그럼 반올림이니까 내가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랫자리 숫자를 보고 영, 일, 이, 삼, 사면 버리고 오, 육, 칠, 팔, 구이면 올려서 나타내줘야 되겠죠? 자, 여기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봅시다. 팔입니다. 올려라. 이가 되고요. 그 다음 반올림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낼 거니까 소수 둘째 자리 숫자 오니까 올려라. 일 점 구. 반올림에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소수 셋째 자리 숫자를 보는 거죠. 칠이니까 올려라. 일 점 팔육 이와 같이 나타내 볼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어림한 몫 중에서 실제 몫에 가장 가까운 값은 어느 자리까지 나타낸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았네요. 그러면 실제 몫하고요, 어림한 몫의 차가 작을수록, 그 차가 작을수록 실제 몫에 가깝게 어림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먼저 이에서 일 점 팔 오 칠 일 사 이 점점점 이것을 뺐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영 점 일 사 이 팔 그 다음에 오, 팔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반올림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낸 게 일 점 구라고 했으니까 일 점 구에서 일 점 팔 오 칠 일 사 이 점점점 요것만큼을 뺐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영 점 영 사 이 팔 오 팔 점점점 요렇게 표현이 될 거고, 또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낸 게 일 점 팔육이니까 그럼 이번엔 일 점 팔육에서 일 점 팔오칠일사이 점점점 요것을 뺐다 생각해보면 영 점 영영이팔오팔 점점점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실제 몫에 가장 가까운 값으로 표현된 것은 어느 자리까지? 그렇죠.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낸 것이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낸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림한 몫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많을수록 실제 몫에 가깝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소수점 아래 자리 숫자가 끝없이 계속되는 몫은 지금 어떻게 해서 나타내 주었죠? 맞아요. 반올림 하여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